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손으로 먹어?
응, 손으로 먹고 좀 닦으면 돼. 맛있어? 우린 어디를 왔나요?
경주요.
예솔이 경주 와본 적 있어?
음, 몰라.
엄마랑 놀자. 아, 더워.
탕후루도 먹자.
굳이 여기까지 와서 넌 탕후루 먹을 거야?
어,
어, 우리 여기 가볼까?
어디? 어, 그래.
문구점.
뭔가자. 가위바위보. 말랑이 어디? 어, 여기 뭐지? 아, 이건 아니다.
맞네. 마시멜로 말랑이네. 너 말랑이 가고 싶어?
응. 이거 뭐야?
구슬. 좀 이따가 와보자. 돌다가 한번 돌고 다시 오자. 알았지?
음.
한번 돌고 다시 오자. 너 이거 말랑이 들고 있으면 그러면 뭐, 맛있는 거 어떻게 먹을래?
나 저거 사고 싶었어.
뭐?
우리 이거 집에 있잖아.
응, 그 노란색 있잖아.
노란 색깔.
가자, 일단.
이게 한 바퀴 돌고 이거 사고 싶어.
수갑?
응.
왜? 뭐 하려고?
그냥 사고 싶어.
알았어. <laughs>
나 그거 엄청, 엄청 사고 싶었단 말이야.
잠옷 완전 귀엽다.
응. 살까? 근데 나한테 안 맞는 거 같아.
예솔이한테 안 맞지? 엄마 입으려고.
엄마, 몰라.
음, 귀엽다.
그늘에 있어. 엄마 그늘에 있으래. 엄마 앞에 있어.
엄마 그늘에?
엄마 그쪽에 있어. 이렇게 하면 진짜 엄마가 뭔가 치워주는 것 같다. 음.
귀엽네.
와, 더워.
갔다가 오자. 이것도.
그래.
한 바퀴 슝 돌아보고.
나 목이 엄청 뜨거워. 만져. 그래서 엄마랑
뭐야?
이거 하얀색 있네. 하얀색. 아이스크림 사자.
아이스크림 안 돼.
아이스크림 안 돼.
다른 거 먹고 차 타러 가는 길에 사줄게. 어때?
오케이.
이리 와. 이리 와.
나나나나 랄랄랄랄라 랄랄랄. 뜨거. 엄마가 와봐.
응?
엄마가 와봐.
뜨거? 맞네.
그럼 이거 내가 다 낼 거야.
십 원. 가만히 서 있어, 있어. 사람들 다니니까. 맛있어? 오, 치즈.
오!
맛있어? 응. 아, 종이까지 먹겠다, 이. 이렇게 해서 먹어.
오!
맛있어? 예솔이 스타일, 스타일이야? 위로 올려줄게. 딱 들어. 어, 안 빠진다. 자, 이렇게 손에 들고 먹어. 맛있어? 이거 가만히 서서 먹어. 왜 이렇게 춤을 추는 거야?
신나가지고, 신나가지고.
응? 대박인데?
빨리 이렇게.
띵. 이리 와, 여기 서서 먹어. 사람들 지나다녀야 돼, 소라.
아,
엄마, 니, 니 먹어.
아, 나 우유 먹자.
탕후루 뭐 탕후루야, 자꾸.
오늘 그 구름 끼는데 햇빛이 엄청 뜨거.
응. 뜨거. 뜨겁다, 햇빛. 까만 머리.
저기요, 그늘 좀 해주세요. 여기 그늘 없나? 엄마는
내 팔 다 탄다. 어, 예솔이. 안 그래도 까만데 더 까매져서 어떡해.
어,
어떡해, 우리 애기. 아직 여름도 제대로 안 왔는데 더 까매지겠다.
응, 저,
많이 더워?
어, 어, 바람 분다.
맞네. 펄럭펄럭 거린다.
아싸, 바람 분다.
가자. 올라와, 예솔아. 거기 도로야.
공부 좀 할래.
아, 그놈의 문구점 갈 때 가자고, 문구점은. 그리고 예솔아, 문구점은 집 근처에도 있잖아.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 문구점 계속 가야 돼? 응?
공부 좀 놔두고 가겠어. 어,
아이스크림 안에, 아니, 마시멜로 안에 아이스크림.
초코맛 과자?
응. 안에 초코 아이스크림 들었어. 먹어봐. 어때? 어때?
차가워.
차가워?
오십.
자, 마시멜로만 먹어, 그럼. 응.
어디?
저기, 저기, 저기 귀여운 거. 응. 기다렸다가, 서 있다가.
어?
아? 뭔데, 그거?
어, 말랑이야.
뭔데 그게?
지민아, 이거 봐.
이거 써봐. 이리 와서. 여기서 써봐. 써봐.
내 구름이 엄청 많다. 잠깐만, 안 맞는데?
여기를 이렇게 해야지. 보자. 아, 크네? 이게 어른 건가? 어. 어, 어.
작아.
작은 거 아니야, 예솔아, 이거.
세 개.
어, 귀엽다.
이거 나 애기 때 입어야지.
아니, 예솔아, 이거 애기 옷 아니라 강아지 옷이야.
강아지 어디야?
완전 예쁜데?
당신은 나
여기 올려.
너무 좋다.
넘어졌어?
어떤 사람이 발에 이렇게 걸렸어.
걸렸어? 네. 발에 걸렸어?
응.
조심해. 이 소리 작아서 안 보여서 그래.
안 보여서?
음, 안 보였나 봐.
못 긁을 거야. 나, 아, <laughs> 아.
하나, 둘, 셋. 부끄러워? 가자, 이제.
엄마, 이제 어디 갈까?
이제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응.
문구점? 이거는, 어? 탕후루다.
탕후루 말랑이야?
응.
맞네.
살까? 살까, 엄마?
사주세요 해봐.
사요, 사요. 어, 당근 카레다. 안에. 어? 따라다니는 카레. 신기하지?
야, 너 다 사지 마. 뭐해.
아니, 나 이것 좀 보고, 이거 우리 집에 있어. 이것도. 이건 뭐야?
우와!
뭔데?
이거 뭐야, 당근 칼.
그런 거 사지 마. 안 돼. 그것만 사. 탕후루랑 그 이제 수건만 사.
알았어. 탕후루.
탕후루 안 살 거야?
이거 살. 잠깐만, 이런 거.
너 그거 안 갖고 놀잖아.
알약이다.
계산 어디서 해?
알약 당근.
계산을 어디서 하지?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가자.
우와.
여기 넣어.
끝! 이제 가자.
예솔이 들어, 이거 한 개. 예솔이 거 예솔이 들어.
이제 가자.
그래, 가자.
가자.
덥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이거 똥 다 들리는데, 노래? 진짜? 아니야, 당근 칼.
좋아?
엄마, 여기 칼 있다.
가자.
엄마, 우리 흰색만 갈 거야.
그거 걸어놨어? 집에 갈까? 아니면 또 어디 갈까?
집에 가자.
왜? 힘들어? 지쳤어? 벌써? 생각 좀 해보자. 근처에 어디 갈 데 있나? 맞지?
어디 시원한 데 가자.
시원한 데 없어. 지금 여름이야, 여름.
여름 아니야.
일단 간다.
오케이. 내가 가서 한번 확인해봐요.
집 도착.
핑크색깔로.
예솔아.
응? 도착. 말랑이 핑크색. 아닙니다.
마이 멜로디야? 아닌데?
아니, 시나모롤.
어디? 아, 시나모롤.
그런데 햇빛 받아서 핑크색이야. 어, 저기 그늘이다. 거품. 맛있는.
오늘 데이트 재밌었어?
네.
또 갈 거야? 다음엔 어디로 갈 거야, 엄마랑?
데이트.
데이트 어디로 갈 건데? 뭐 하고 싶어?
음, 케이크 치즈
엥? 키즈 카페?
카페. 나 옛날에 이렇게 했잖아. 치즈 카페.
응. 이건 예솔이가 고른 거? 이거랑 이거는 제가 고른 거고, 저거는 저거는 예솔이 예솔이 알아보시고 서비스로 주셨어요. 완전 내 취향. 이거 빼고. 예솔이랑 다음에는 어딜 가볼까요? 대구는 많이 가봤고 이제 경주도 갔고 경북 안에서 한번 추천해주세요. 안녕.